폐하, 드디어 제가 구구단을 모두 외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두 자리 숫자의 곱셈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정말이더냐? 드디어 이 나라의 위대함을 만천하에 알릴 수 있게 되었구나. 참으로 장하도다. 오늘 이 사실을 온 백성에게 전해야겠다. 당장 광장에 모든 백성이 모이도록 하여라.
폐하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왜 광장에 아무도 없느냐 이 말이다. 저게 무엇이냐? 이리 가져와 보너라.
1월 14일 드디어 기다리던 성투사의 1월 특강이 시작됩니다. 구구단보다 쉬우니 계산 못해도 괜찮아요.
드디어 찾았어. 몇 년을 찾아 헤맸는데 드디어 잊혀진 고대 도시를 발견한 거야. 모든 단서가 여기로 이어지고 있어. 바로 이곳에 보물이 있어야 해. 위험한 함정이 정말 많았지만 모두 통과했어. 이제 남은 건 마지막 관문이야. 드디어 찾았다. 이건 고대 왕조의 상징. 전설이 맞다면 이 안에 앞으로 평생 쓰고도 남을 보물이 들어있을 거야. 자, 열어보자.
고대인들도 인정한 성투사의 특강, 3월 고배당과 황금주 차트 분석, 재무제표의 완벽한 활용까지 지금 신청하세요.
이 박이 이렇게나 크게 자라다니. 다리가 부러진 제비를 도와주었더니 잊지 않고 이런 선물을 가져다 주었구나. 정말 고맙고도 고맙도다. 이 박 속에 무엇이 들었을지 정말 궁금하구나.
아마도 금은보화가 잔뜩 들어있지 않겠어요. 책을 읽어보니 그렇다고 하더이다. 어서 톱질을 해보자고요.
그런가? 그렇다면 내가 직접 열어보겠네. 우리 집안에 이제 행운이 깃들게 되겠구먼.
어머나, 저 속에서 반짝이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정말 금덩이가 들었나 봐요.
아니, 이게 무슨 물건인가?
저 안에 뭔가 있어요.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
그래? 어디 보자.
은혜를 갚고 싶을 때는 성투사의 특강을 추천하세요. 정치 테마주 공략법과 성공하는 포트폴리오 구축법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 이렇게 헤어지기가 너무 아쉽다.
나도 그래. 공기도 좋고 너무 설레이는 밤인 것 같아.
아이 참, 왜 그래?
잠깐만, 잠깐이면 돼.
아이, 난 몰라. 뭐야?
잠깐 비켜봐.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이거 봐. 여기에 이런 게 있을 줄이야?
결혼 자금이 부족하다면 성투사의 특강으로 자산을 불려보세요. 15만 원으로 다양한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특강과 방송 시청은 88TV에서만 진행되니 금융사기에 절대로 주의하세요.
너 오늘 내 손에 죽어봐라.
이거 왜 이래? 우리도 돈을 모아야 결혼할 거 아니야. 살려줘.
결국 이놈들이 또 쳐들어왔구나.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고 뿌리 뽑아주겠어. ST특공대 출동 준비. 이제 최후의 결전을 시작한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내가 우선 저 괴물의 피부 조직을 분석해볼게. 효과적인 공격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스캔할 시간을 줘야 할 거 아니야.
시간이 없어. 일단 놈의 약점으로 보이는 곳을 먼저 공략해보자. 지금 공격할게. 역시 약점처럼 보이는 속임수였나? 분하다.
걱정하지 마. 내가 일단 놈을 진정시켜볼게. 저기 괴물씨, 왜 이렇게 화가 나셨는지 일단 대화로 풀어보면 안 될까요? 이럴 수가. 나의 미인계가 통하지 않았어.
저 괴물을 이기려면 절대 혼자 싸워서는 안 돼. ST특공대 너희들은 함께 했을 때 가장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라. 이 무기는 너희들의 힘이 모아져야 비로소 큰 힘을 낼 수 있다. 이제 ST특공대의 진짜 힘을 보여주거라.
맞아. 우리는 언제나 함께 했을 때 더 큰 힘을 낼 수 있었어. 1호 기본적 분석.
2호 기술적 분석.
3호 심리적 분석. 합체 완료.
실력이 부족했던 것이 아닙니다. 성공 투자를 위한 모든 기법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슈퍼 울트라 하이브리드 투자법을 공부하세요. 당신도 성투사 특강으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특강 광고를 이렇게 한다고요?